자, 오늘 배우실 노래는 어, 숨어우는 바람소리입니다. 자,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어, 우리가 그 예전에 한번 불러봤던 노래고, 어, 보통 우리 오카리나를 배우시는 중년 우리 여러분들께서 꼭 이 곡을 연주를 하고 싶어하는 곡입니다. <clears throat> 자, 숨어우는 바람소리는 사분의 사 박자의 곡이고 느린 발라드풍의 노래죠. 그죠? 아, 그렇게 많이 느리지는 않겠죠. 발라드풍 자체가 조금 느린 곡을, 곡으로 하니까, 그죠? 자, 처음에 두두가 아니고 첫음을 투로 합니다. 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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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두, 그렇게 요게 그죠? 첫음에 투를 해주시고 계속 두를 한 후에 다시 한 프레이즈를 시작할 때는 또 투로 합니다. 그렇게 해서 tonguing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소리, 이게, 어, 음이 막 너무 막 뭉개지지가 않겠죠. 그래서 조금은 또렷하게 발라더라도 어, 그 프레이즈 하나 하나씩 제대로 내어줘야 되겠죠. 또 여기서 또 예, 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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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십육 번부터 두 개가 나란히 올 때 조금 느린 풍에서는 두두 하지 말고 뚜루 두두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뚜루 두두 두 두 두 두. 여기 또 보면은 시, 시 낮은 시 나올 때 그죠? 운지법이랑 호흡을 완전 줄인다는 거. 운지법도 정확하게 낮은 시 운지할 때 다른 음이 어, 열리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많은 걸 다 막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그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쭉쭉 가시다가 여기 보면 제가 막 리듬 표시를 해놨죠. 뚜루 두 두 두 두 두 두 요 부점 이런 걸 어, 발라드라도 살려주셔야 곡이 밋밋하지가 않겠죠. 그죠? 그냥 두 두 두가 아니고 두 두 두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상행, 상행으로 진행하겠죠. 그러면 자, 위로 계속 올라갑니다. 솔, 도, 레, 미, 미 파 미 레 도 시. 요때 우리가 어, 음이 어, 그 뭐라 하죠, 바람 소리를 많이 나, 나, 바람 소리가 나기 쉽거든요. 그때는 악기를 약간 제껴주면서 호흡도 이렇게 호흡을 어, 한꺼번에 어, 입 모양을 좀 어, 다물면서 이렇게 입을 좁히면서, 그죠? 좁히면서 한꺼번에 몰아 넣으셔야 좋습니다. 자, 이게 자칫하면은 이게 근데 어, 자칫하면 바람 소리 나기 쉬워요. 이게 악기에 따라서 그렇고 방금 제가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로 바람 소리가 안 나는데 갑자기 안 불다가 불면은 바람 소리가 더 심하게 나거든요. 자, 그러면 그때 혹시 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다음 미를 할 때 약간 제껴줍니다. 그리고 입을 조금 다무셔서 더 많이 다무셔서 소리가 나오는 요 이 마우스피스로 소리가 들어갈 때 요런 거, 그죠? 이렇게 풀지 마시고 입술을 더 좁게 하셔서 삽시간에 어, 호흡을 넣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 바람 소리를 조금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조금 부드럽게 하시면 좋겠죠. 이때도 바람 소리 많이 나죠. 그냥 막 불면은 바람 소리 나는데 입을 좁게 하면서 제껴줍니다. 자, 이 음이, 이 노래가 솔, 도, 레, 미, 미, 파, 미, 레, 도, 시 하면서 계속 높은 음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때 운지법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일단은 말아셔가지고요. 구멍은 방해가 안 되게, 구멍을 이렇게 막 덮지는 마시고 구멍은 열어 놓으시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말아주시고 안정적으로 악기를 지탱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갖고 또 내려와도 도시 이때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파미레라 할 때 뚜루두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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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가 아니고 이러지 말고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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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알겠죠? 뚜루 두 두 두 두 두 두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아 아 아 할 때 볼게요. 여기도 아, 여기도 두, 두, 두 개 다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의 샵 한 개 운지법 나오고요. 사염. 그죠? 그 다음에 또 살펴볼게. 여기 보면은 쓸쓸한 할 때는 두 같은 팔 분음표죠. 두, 두, 두고 그 다음에 뒤에 음, 바람 소리, 람 소리 할 때는 전 팔 분음표, 전 팔 분음표랑 십육 분음표니까 바람 소리, 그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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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렇게 해주시고, 앞에 쓸 할 때는 두 같은 팔 분음표 두, 두가 아니고 두, 우, 두, 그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곡에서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어, 전주 들으시고 계속 연주를 하시고 밑에 내려오시면 달 세뇨 알코다가 나오죠. 달 세뇨 알코다가 나오면 그때 세뇨로 가서 코다를 적용시켜 주세요. 이런 뜻이니까 어디 있습니까? 세뇨가 따라라 여기 있죠. 여기로 가서 세뇨에 가서 쭉 부르시고 이제 연주하신 후에 자 보면 코다가 나오죠. 자, 이 코다, 코다와 코다 사이를 빼주시고 바로 어, 숨어, 숨어, 우는이 어디로 가면 이 밑으로 갑니다. 우는 바람 소리 할 때 위에 눈, 눈처럼 생긴 거 있죠. 이게 페르마타, 느림표니까 원래 뜻은 두세 배를 늘려준다는 뜻이지만 여기는 엠알에 맞추어서 적당하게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흡을 할 때 중요한 건 이게 숨어 우는 바람 소리 노래를 부를 때 가기는 가는데 요때 조금 불안하시면 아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숨어 우는 바람 소리 했거든요. 요때 숨을 쉬었거든요. 그 방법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게 아까 제가 연주할 때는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 이렇게 그걸 조심하셔서 엠알에 맞추어서 연습하시고, 그리고 어, tonguing 할 때 너무 대충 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이게 발라드풍이라고 해서 너무 대충 두두두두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첫 소절은 무조건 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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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투, 두, 두, 두 첫 음은 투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방법을 써주시고, 그리고 십육 분음표가 나란히 올 때 뚜루두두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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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로 연습하셔야 됩니다. 계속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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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다가 솔파미미 할 때 뚜루두두 두두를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처음에 우리가 오카리나를 배울 때는 tonguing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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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두 세게 해주세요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근데 곡에 따라서 이제는 투, 투, 뚜, 두 이거 말고 두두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투쿠, 투쿠도 나오고요. Double tonguing. 그 다음에 뚜루 이것처럼 또 이런 방식으로도 tonguing을 해줍니다. 그 경우에 따라서 많이 바뀝니다. 그리고 발라드 풍일 때 맨 처음에 그죠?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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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너무 이거는 초보 때 하는 거고요. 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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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두 말로서 투, 두 했죠. 두, 두, 두. 시. 시 할 때는 다른 음이죠. 이렇게 밀어주는데 이때 다른 구멍들이 그죠? 막아 있지만은 들리기 쉽거든요. 이때도 조심하셔서 그대로 붙인 상태에서 시가 어렵습니다. 라, 그죠? 라시도 도시라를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합치세요. 도시라, 라시도 요거 연습 많이 하시고, 부분적으로 가만 보니까 이게 연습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고음도 많이 나오고 또 저음도 제대로 익히셔야 이 곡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주로 처음에 연주를 시작할 때 우리가 어디 가서 독주를 해준다든지 할 때 이 곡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왜냐하면 느리고 많은 사람들이 호응을 할 수 있는 그런 곡이라서 그러는데, 저도 우리 친구, 친한 친구가 출판 어, 시집을 냈는데 그때 가서 이 곡을 친구가 꼭 해달라 해서 이 곡을 연주해 주었던 기억이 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곡 연습 많이 하셔서 어, 저음은 저음대로 또 tonguing은 tonguing대로 어, 살피셔서 꼭 영상을 보시고 연습해 주십시오.